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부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양철권 목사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칼럼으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. 어, 저는 서부 지역에서 목회를 하면서 여러 사소한 일들을 통해서 지역사회 한국 분들을 섬기려고 이렇게 힘쓰고 있습니다. 특별히 칼럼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또 삶 속에서 어떻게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가 하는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또 세워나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우리 모두가 천국을 향해서 순례의 길을 갖고 있습니다. 어려운 일들, 또 힘든 일들, 기쁜 일들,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성숙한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을 우리 모두가 가지는 그런 이천십칠 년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